여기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대기와 해수의 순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어디냐면 대기와 해수의 순환을 통해 에너지를 지구 전체에 고르게 운반하는, 여기서 밑줄 지구의 에너지 평형을 이룬다. 누가? 대기와 해수의 순환으로 지구 에너지의 평형을 이루게 되어진다가 이제 포인트가 되어지고, 아까 잠깐 했었네. 저위도, 저위도 적도지방이죠. 에너지의 과잉, 그 다음에 과잉이다 보니까 요거를 같이 써주면 좋아요. 무엇을 써주냐면 대기에 무엇이 일어나? 상승기류. 상승기류라는 말을 좀 써주도록 하십시다. 됐죠? 그러면 여기는 공기가 부족하고 여기는 공기가 꽉꽉꽉꽉꽉 찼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고위도 지방으로 가보십시다. 에너지가 부족해 추워. 춥다 보니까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공기층이 추우면 공기가 부피가 커, 여기 감소해서 밀도가 커지고 밀도가 커서 무거워서 무엇이 생겨? 하강 기류가 생기거든. 얘는 문제상에서 꼭 보면 알겠지만 이 단어만 출제되는 게 아니라 기상, 어, 지구 대기 변화, 요쪽 파트, 지구 온난화, 아마 지구 온난화, 엘니뇨 아니야 들어본 적이 있을 거야. 거기랑 같은 시험 범위가 되면 얘 따로 얘 따로도 내지만 얘를 합쳐서도 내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은 같이 복합적으로 그러다 보니 여기 있던 공기들이 어떻게 하강 기류가 생겨서 이쪽에 꽉꽉꽉꽉꽉 들어차고 여기는 허해지지. 그러니까 많은 데서 적은 쪽으로 불고 여기서 많은 데서 적은 쪽으로 불고 이렇게. 그래서 순환이 의해서 더 이상 추워지지 않게, 더 이상 더워지지 않게 태양 에너지의 불균형에 의해서 대기와 해수가 순환함으로 인해서 에너지의 평형을 이룬다라고 포인트. 이런 거 외우지 마. 실제로 너네가 음 그렇고 하고 문제 풀잖아. 약간 확신은 없는데 문제는 풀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풀 수 있는데 확신은 없을 수 있어. 그러면 두 가지 선택해. 난 암기 쪽이야. 그럼 외워버리던지. 아, 난 암기 쪽이 약해. 그럼 몇 번 더 푸셔. 이해가 되는 걸로는 안 돼. 풀어서 익숙해지셔야 돼요. 방식까지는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없지만 난 이해 쪽이 좀 더 강세다. 그러면 이해하는 걸로만 끝내지 마시고 문제량을 외우는 거에 안 외우는 대신 문제를 두세 번 더 푼다라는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다음에 난 암기가 편해. 그럼 외우는 걸로 가셔도 되고요. 음, 그다음에 탄소의 순환이라고 되어져 있지. 여기서 어, 희한하게 문제 나올 때 탄소의 요것만 먼저 봐줄게. 태양 에너지는 탄소를 매개로 하는 순환 과정을 거쳐 다양한 에너지로 전환이 된다. 화석 연료의 연소, 대기 중의 이산화탄소, 그 다음에 광합성, 이때 절대 광합성이라고 안 하고 유기물이라는 말을 쓰거나 화학에너지, 뭐 유기물, 그 다음에 화학에너지.
아니면 포도당, 아니면 어떨 때는 화학식으로도 써주는 경우도 있어요. 뭘로 나올지는 나도 몰라요. 선생님마다 어 요때는 요, 어, 요걸로 써야지, 어떨 땐 요걸로 써야지. 그거는 선생님 마음이기 때문에. 근데 그때마다 나는 포도당만 외웠어. 이게 영어로 따지면 영어 단어의 뜻이 여러 개가 있잖아. 그거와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화석연료 그러면 이제 이제 요런 어 약간 좀 어렵게 쓸게. C X H Y. 그래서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탄소화합물. 탄소화합물이라는 말을 씁니다. 여기는 X와 Y는 미지수란 뜻이야. 여기 숫자가 누가 들어간지 모르겠지만 미지수다라고 되어져 있다라는 거. 요거 좀 잡아주시면 뭐 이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니까 가볍게 가주시면 되어져요. 밑에 거 보자. 지구의 위도별 에너지의 불균형. 음, 나 이제 안 해도 되지. 이 정도는. 이 정도는 아까 몇 번 했는데 또 그냥 읽을, 안 읽을 거야. 지금 위에서도 했는데 굳이, 굳이. 이런 거. 어려운 건 아니야. 그냥 체크만 하면서 넘겨주도록 하십시다. 지워버리고. 그 다음 또 나가보십시다. 그 다음에 태양에너지 전환, 오, 전환과 순환이라는 말이 나와져 있네. 음, 아까 기억나지? 문장으로 하진 못하더라도 전환은 뭐야? 바뀌는 거지. 이렇게 얘기해. 바뀌기만 해. 전환. 순환은 바뀌어서 돌아와. 말로 안 해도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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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슨 말뜻인지만 알면 문제 푸는데 진짜 없어요. 굳이 신경 안 쓰, 쓰지 말자. 이런 것들은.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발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제 태양광 발전이 있고 태양열 발전이 있는데 조금 원리가 달라서 간간히 나오는 거니까 봐보, 봐볼게요. 태양광이니까 여기다 한번 체크. 빛이란 뜻이에요. 빛. 태양 빛을 이용하는 거예요. 태양 빛. 자, 썼지? 여기 나 좀 봐줄까? 비교해 볼게요. 여기선 태양, 열 발전이라고 해놓고 여기다가 어떻게? 여기다 동그라미 쳐놓고 열, 누구의 열? 태양의 열을 이용한 거고 얘는 태양의 빛을 이용한 거고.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자, 이제 발전 방식을 보도록 할게요. 태양 전지를 이용하여 태, 태양에서 오는 여기 있죠? 빛 에너지를 동그라미 직접. 그래서 에너지로 전환 밑줄만 그어주도록 하십시다. 에너지로 전환하는 방식. 밑에 지금 전화가 오면 내가 받을 수가 없는데. 자, 태양 전지에 빛을 비추면 전자가 움직이면서 어, 태양 전지에 빛을 비추면 빛을 비추면 전자가 움직인대요. 자, 이거를 그러면 전류가 발생한대요. 자, 여기서 이제 요거를 좀 더 깊이 들어갈 거냐 말 거냐는 이제 선생님 재량이고, 음, 여기서 만약에 학교 프린트를 꼭 갖고 와줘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얘가 물리 원에도 들어있거든. 이 내용이. 근데 선생님께서 물리 원적인 부분까지 설명할 건지 아니면 저기서 멈출 건지는 학교 선생님이 프린트를 가지고 아니면 선생님이 뭐 설명했던지 그걸 보고 얘기해 드리는데 기본적인 것만 듣자. 일단 전류가 흔, 전류가 발생한다라는 말의 뜻은 전자의 이동을 우리는 전자가 이동하는 건 우리는 전류가 생긴다라고 표현하거든. 물론 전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고 전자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긴 한데 일단 여기서 일단 얘를 동글, 동그라미 쳐버려. 전류 발생, 어 전자가 움직여. 됐죠? 그럼 나 봐주세요. 전자가 움직이려면 뭐가 필요해? 에너지가 필요해. 그래서 이 빛이라고 하는 에너지가 전자를 움직이게 해. 전자가 움직였으니까 전류가 생긴 거야. 끝. 됐습니까? 얘는 다이렉트로 쓰는 거야. 빛 에너지가, 어, 뭐야? 빛 에너지가 전자를 움직이게 해서 전류가 흘렀다 라는 거 봐주시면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태양전지를 이용하면 태양의 빛 에너지, 여기 있네. 항상 나와. 직접이란 단어가 자꾸 나올 거야. 빛 에너지를 직접 전기 에너지로 전환하는. 그래서 여기서 오, 잠깐 봐봐. 증기 터빈이나 발전기가 필요가 없다. 왜? 직접 어찌됐건 나한테 중요한, 잠깐 여기서 발전이라는 말을 좀 아, 조금만 복습하자. 발전이라는 말의 뜻은 전기 발생, 발생. 같은 말로는 생성. 전기를 만들어내는 거야. 전기 만들어내는 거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태양전지. 태양전지는 반도체를 어, 여기서 나올 수밖에 꼭 여기서 이제 문제인 거야. 태, 반도체를 구성하고 있는 반도체 태양광 흡수하면 전자들이 에너지를 얻어 이동하고 태, 전자가 회로 움직이게 한대. 그래서 이게 되려면 반도체라고 하는 개념이 꼭 알고 있어야 되거든. 근데 우리 일 학기 때 생각해보자. 신소재 할 때 초전도체, 반도체 이런 거 배웠던 거 기억나지? 그때 기억나나? N형 반도체, 그 다음에 P형 반도체 하면서 규소가 있고 십오 족이 들어가면 전자가 과잉돼서 전자 남아도는 애를 N형 반도체, 십삼 족이 원자족인 십삼 족 원소를 넣어서 전자가 부족해서 양공, 공간이, 공간이 생기는 걸 P형 반도체 뭐 이런 말 들어본 적은 있죠? 아니, 기억 몰라. 너희들 들었어. 시험 봤어.
일 학기 때인가 늦, 봤어. 초전도체, 신소재 하면 안 했어? 초전, 안, 안 할 수, 있, 뭐? 음, 아닌데, 했는데.
신소재할 때 저거 다 빼고 했어.
반도체를? 그건 선생님의 재량이야. 뭐라 할 말은 없어. 그래서 이야. 그래서 여기서 여긴 전, 전자가 남아돌고 전자가 부족해요. 그래서 전자가 어떻게 돼? 여기서 슝 하고 움직이게 하는 요걸 우린 움직여. 움직일 때 내가 말 그대로 반도체가 뭐냐면 반만 도체인 거야. 막 흐르는 게 아니라 내가 핸들링을 해서 전자가 움직이게 내가 조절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좋은 점은 내가 많이 흐르게 할지 적게 흐르게 할지 내가 결정할 수 있잖아. 오케이. 요런 것들. 그래서 이게 얼마만큼 더 깊이 들어갈 건지 표면적으로 들어갈 건지는 학교마다 다르기 때문에 내가 반드시 너희들이 얘기해서 이걸 어디까지 설명했는지를 모르겠는데 라고 하지 마. 내가 못, 그러니까 물론 내가 다른 반에서 어느 학교, 뭐 선정마다 어느 학교마다 어, 그래, 그럼 여기까지 나왔었어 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또 자기 밥그릇 챙겨 먹도록 하세요. 그래서 요거를 선생님께서 어디까지 나왔는지 만약에 냈다면, 왜냐면 선생님 입장에서, 물리 선생님 입장에서 이건 물리라고 생각 안 해. 물리가 되려면 저 태양광 발전이 생기는 이게 원리거든. 원리를 설명해야지. 이렇게 됐대 결과론적으로 하는 건 지식이잖아. 왜 그렇게 되는지를 묻는 거를 선생님이 하실지 마실지는 선생님 결정 꼭 얘기해 주십사 부탁을 드릴게요. 어려운 부분은 아니어서 중요한 거는 뭐야? 직접 빛 에너지가 전자를 움직이게 한다는 거. 됐어요. 지울게요. 그 다음 내려가서 장점과 발, 단점. 장점은 유지나 보수가 왜 그걸 그대로 뭐, 뭐 거쳐가잖아. 얘가 얘로 바뀌는 거니까 간단하죠. 그 다음 태양 빛만 있으면 되니까 고갈될 려도 없고 바로 됐으니까는 빛 에너지가 전자에 이동해서 전기 에너지 됐으니까 진동이나 소음 같은 거 자체도 없어요. 바로 수명도 길고 필요한 전 마음껏 햇빛만 있으면 되니까. 음, 게다가 이산화탄소라고 하는 환경오염 물질인 지구온난화의 원인 물질이 나올 일도 없으니까 thank you야. 그럼 다 좋네. 그럼 단점이 보자. 단점 뭘까? 햇빛이 적으면 쓸데가 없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기준하자. 이건 여름엔 thank you야. 해도 일찍 지지? 해도 늦게 지지. 겨울을 보자. 아침 되게 늦게 뜨지? 빨리 지지. 겨울에는 조금 별로. 그다음에 극지방은 별로. 적도지방 정도. 발전 방식에 따라 발전 효율이 낮다. 만들어지는 양은 솔직히 많진 않아.
많진 않아서. 화력발전에 비해 설치 면적이, 그러니까 태양 빛을 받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면적이 넓을수록 좋은 거니까 그게 좀 제한적. 도시는 조금 그렇지. 대신 시골은 집이 빽, 빼곡하게 살고 있진 않지 않니? 좀 띄엄띄엄 살고 있잖아. 그러니까 지방 쪽은 조금 쌀, 쓸만하다라는 거. 태양 전자, 그냥 읽어보, 어, 그렇대. 자, 태양 전지의 설치 조건. 아니, 니네가 읽어보세요. 이거 물, 뭐 쳐라고. 자, 됐고, 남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냥 편하게 읽어보세요. 이거 뭐 나오지도 않으니까 그냥 보고 이상하다 그러면 질문하십시오. 이런 거 설명할 만큼 우리 한가하지 않으니까. 그다음에 요거 요거 보면 사, 그림이 이상한데 이거 이거 전기 자동차인데 태양광 전기 자동차. <laughs> 이, 여기가 다 판, 전자판이 여기 판인 거야. 태양 에너지로 바로 전기를 만들어주는 거. 음, 벌써 중국하고 어, 테슬라에서 만들었대요. 근데 이제 이를 주력으로 쓰지 않고 서브로 쓰게끔. 근데 문제가 많죠, 지금은. 자, 핵발전. 이거 빨리 하고 우리 문제를 풀고 문제에서 질문 받으면서 문제상에서 좀 접근하는 걸 보도록 할게. 좀 빨리 나가더라도 이해해요. 이게 지금 시, 어, 어려운 단원이 아니기 때문에 빨리 끝내주는 게 어려운 단원한테 시간을 투자를 해줘야 되니까. 핵발전이라는 거. 근데 별건 아니고 가볍게 편하게 들자. 일단 핵분열이 일어나요. 분열이 일어날 때 에너지가, 포인트를 잡아줄게요. 에너지가 방출이 됩니다. 그 방출된 에너지를 물을 끓여. 물을 끓였어. 끓이면 얘가 끓인 애가 뭐가 돼? 수증기가 되죠. 수증기가 됐어요. 그러면 이 수증기가 어떻게 터빈을 돌려요. 그럼 터빈이 움직여. 움직이면 무엇이 돼? 가로하고 전자기 유도 현상에 의해서 어떻게 돼? 유도 전류가 발생해서 전기 에너지가 생성되었습니다. 응가하는데 한 시간 걸리는데 왜 아직도 안 올까? 음, 됐어요. 기본적으로 자, 잠깐만 여기 좀 봐줄까요? 여기 좀 봐줄까요?
자, 비교할게요. 화력발전이라고 다 들어봤을 거야. 화력발전. 얘는 화석 연료를 연소합니다. 자, 색깔펜으로 달리할 거야. 잠깐만, 쓰, 쓰는 시간 줄게. 연소해서 물을 끓여요. 그 다음에 수증기를 만들어서 터빈을 돌린 다음에 전자기 유도 현상에서 유도전에서 전기 에너지 만들어져. 자, 봐. 핵발전하고 화력발전하고는 한 끗 차이야. 재료가 누구냐는 거지. 화석연료를 연소시켜서 물을 끓여서 절로 갈 거냐? 핵발전은 핵분열을 통해서 열 발생해서 얘로 절로 갈 거냐? 그냥 장치가 비슷한 거야. 여기가 포인트. 얘냐 얘냐만 다른 거지 발전 방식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터빈을 돌려야지만 절, 유도 전류가 생기는 거까지만 차이점만 잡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화석연료는 여기까지 끝인데 여기서 보면 한번 들어보자. 발전기가 있고 터빈이 있고 증기 발생기, 제어봉, 원자로, 음, 중성자. 근데 여기서 자, 여기서 이제 조금 터치가 들어가는 게 우라늄 속도, 여기 밑줄, 우, 속도가 느린 중성자에다가 한번 살짝 밑줄. 했죠? 그럼 나봐주세요. 속도, 문 좀 닫을까? 속도가 느린 중성자가 왜 필요하냐면 속도가 빠른 중성자는 밑에 거 핵분열이 일어나. 속도가 빠르면 핵분열이 안 일어나고요. 속도가 느린 중성자여야 분열이 일어납니다. 오케이. 그래서 그 방출된 중성자 근처에 또, 그, 또 다른 우라늄과 충돌해서 연쇄적으로 반응을 일으키고 그 발생하는 열로 인해서 물을 가열하고 증기를 해서 발전을 합니다. 라고 해요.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감속, 이제 제어봉, 감속제 뭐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 여기서 살짝 요, 어, 중요한 건 아닌데 빠른 중성자 한 번만 써놓자. 는 핵 분열을 일으키지 않는다라는 것만 살짝 좀 써주도록 하십시다. 됐죠? 어려운 건 아니네. 포인트만 자. 그래서 밑에 나오는 게 뭐냐? 이거 지울게.
감, 밑에 거 쓰지 말고 밑에 거 감속제와 제어봉이라는 말이 나와. 요거 종종 나오는데 이해나 해석이 아닙니다. 감속제가 뭔지 제어봉이 뭔지만 알, 아니 모르니를 내. 자, 이제 감속제. 말 그대로 감속이지. 속력을 어떻게 하겠다? 느리게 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고속 중성자의 속도를, 여기 있네. 속도를 느리게 하여 연쇄 반응이 계속 일어나게 한다. 여기다가 체크를 해주시면 되죠. 감속. 아까도 얘기했지만 속력이 빠르면 핵분열을 못 일으켜요. 중성자는 속도가 느려야지만 핵분열이 일어나. 그래서 감속시켜서 핵분열을 일으키게 하는 물질인 거야. 자, 됐어요. 그 다음 제어봉을 볼게. 제어봉. 제어하는 거야. 자, 그럼 감속제는 하게끔 해주는 애지. 그럼 그냥, 그냥 가만 냅둬야 돼? 어떨 때는 잠깐 브레이크도 걸어줘야 되잖아. 자, 중성자를 잘 흡수하는 붕소나 카드뮴을 있어 제어봉을 이용하면 연쇄 반응으로 만드는 중성자를 적절하게 흡수하여 속도를 조절할 수 있다. 얘가 가속 페달이면 얘는 브레이크 같은 거야. 제어하는 거야. 계속 하면 계속 너무 가, 너무 세지면은 컨트롤하기가 어려우니까 얘는 감속제. 그러니까 애들이 헷갈리는 게 제어봉은 조금 이해, 제어한다. 근데 감속제라는 건 감속력을 줄여 못하게 하는 거 아니야. 속력을 느리게 해야 반응이 일어나는 거야. 얘는 빨리 하는 거, 얘는 못하게 하는 거. 어, 요거는 한 번만 잘 듣고 잡아주시면 되어집니다. 됐고요. 어려운 건 아니죠? 밑줄만 그어주십시오. 슉, 슉. 그 다음에 장점과 단점. 음, 실질적으로 음, 핵발전은 굉장히 각광받다가 요, 요 몇 년 전, 몇십 년 전서부터 핵발전은 지양하자는 분위기거든. 근데 요즘 핵발전소를 차리는 지역 나라들은 약간 개도국 발전을 위해서 환경적으로 위험 부담을 갖고는 있지만 발전을 하면 에너지가 필요해. 그러니까 어쩔 수 없. 그러니까 핵발전의 초창기 때는 선진국들이 주로 만들었어. 너무 고가고 고도의 기술이 필요하니까 사, 선진국이 하다가 이게 문제점이 너무 많이 생기니까 선진국 쪽에서 하지 말자. 근데 못 사는, 못 산다. 개도국 입장에서는 어찌 됐건 간에 개발이 먼저다 보니까 위험하더라도 핵발전을 하자. 뭐 이런 주의였거든.
<laughs> 핵발전을 수출한다고 자랑하는 나라가 있어요. 욕 뒤지게 처먹고 있거든? 지금 줄이자는 주의고 하지 말자는 주의인데 몰라 나 그래도 할 거야 라고 하는, 거기다가 못 만드니까 만들 수 있는 나라가 기술력이 필요하잖아. 그걸 막 이렇게 하면 안 되면 안 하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근데 그거 했다고 막 자랑하는 있어요. 뭐 멀지 않은 곳, 멀지 않은 나라야. 서 있는 나라야. 너희가 앉아 있는 나라야. 체코에다가 핵발전 수주받았다고 더럽게 자랑하잖아. 그 경제 제재 받는다. 환경에 문제 일으키는 것들은 저, 어, 그것 때문에 지금 제약받은 게 몇 개 있거든. 근데 그건 광고 안 하고 수출해서 그 체코에다가 이걸 우리가 핵발전을 했어요. 오, 뭐 이러는데 그 제재 받는 거 생각 안 해. 잠깐 끊었다 가자.